제목. 만화 제목 레몬맛. 어, 맛있겠다. 안 그래도 배고팠는데. 아그장 냠냠. 음, 맛있. 프라그스. 아우 쉬어, 너무 쉬어. 이런 이런 삐. 야, 먹어봐. 완전 맛있어. 음, 수상한데. 알았어. 얌. <laughs> 에이피 미친 삐삐 개저 으하셔. 무슨 일이지? 꺼이죠. 알았어. 휴, 살았다. 아우셔. 맞아, 너무 쉬어. 너무 쉬어서 사망하셨습니다. 왜 지금? 너무 쉬어서 죽었어. 이게 뭐지? 얌, 삐, 컵. 너무 쉬어서 조금 사망했습니다. 점수 구구구 구구구 점. 리스폰 타이틀 화면으로. 요. 왜 죽음? 너무 쉬어서 레모님. 찡그라. 무지끈 드릉풍 으라가라. 아, 아니 씨엑스장 누가 레몬 먹고 죽음. 끝.